대구 동구청은 팔월 이십삼일 구청 소회의실에서 민선 칠 기 구청장 공약 확정 보고회를 공약이행 구민평가단과 함께 개최했습니다. 이 보고회는 민선 칠 기 주민과의 엄숙한 약속인 공약의 이행을 위해 주민의 대표로 구성된 열세 명의 공약이행 구민평가단을 위촉하고 구민평가단의 의견을 수렴해 서른일곱 개의 공약에 대한 성공적인 공약이행 실천 방안을 마련했고, 이를 반영해 민선 칠 기 구청장 공약을 최종 확정했습니다. 이번에 확정된 공약은 혁신도시 정주여건 활성화, 팔공산 체류형 문화관광벨트 조성, 동촌지역 금호강 관광중심 수변 도시개발 추진 등 민선 칠 기 동구의 미래를 위한 꼭 필요한 사업으로 구성됐습니다. 배기철 동구청장은 공약이행 구민평가단과 함께하는 공약 확정을 바탕으로 구민들의 의견을 적극 반영한 구정을 펼칠 수 있도록 노력할 것이며, 매니페스토의 적극 이행을 위해 공정성과 신뢰성을 갖추고 구민과의 적극적인 소통을 통해 내실 있는 공약 이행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.